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성도 여러분, 어, 본당 안에 많은 변화를 느끼시죠? 네, 먼저 어, 십자가 커튼을 좀 더 밝은 색으로 연 아이보리 색으로 바꿨습니다. 아, 밝아서 참 느낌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설교 강대상을 가운데로 이렇게 옮겼습니다. 어, 제가 가운데서 이렇게 두루두루 뵙고 싶어서 어, 이렇게 옮겼습니다. 찬양대도 좀 멀었었는데 가까이서 조금 더 어, 뵙게 돼서 너무 좋고요. 또 조명을 조금 밝게 했습니다. 어, 조명을 잘 조합을 해서 강단 전체가 좀 밝아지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천국의 분위기는 좀 더 밝은 쪽이 천국의 <laughs> 분위기와 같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저는 이 모든 것을 개선이라고 부르고 싶지는 않고요. 어, 새로운 변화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새 술을 새 부대에 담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펼쳐질 이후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단테가 쓴 신곡이라는 소설을 다 아실 것입니다. 그 소설의 내용 중에 지옥도라는 것이 나옵니다. 지옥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자, 이 지옥도는 소설 속에서는 예루살렘의 지하 깊숙한 곳에 지옥이 계속해서 펼쳐집니다. 가장 깊은 지옥을 제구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옥은 어떤 사람들이 가는가 하면 배신한, 배신한 사람들, 배신자들이 가는 지옥이 제구옥입니다. 어, 일 옥부터 간단하게 살펴본다면은요. 어, 일 옥은 림보라고 합니다. 이곳은 이제 덕망 있는 이교도들과 또 미처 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어, 유아 세례를 받지 못한 어린 영혼들이 가는 곳입니다. 이제 이어서 이 옥은 육욕에 빠졌던 자들, 그 다음은 탐욕에 빠진 자들, 그리고 낭비에 빠지고 분노를 일삼고 우상을 숭배했던 자들, 그리고 폭력을 가했던 자들, 이런 순서로 깊이 지옥으로 빠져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팔 옥이 각종 사악한 자들이 가는 지옥입니다. 우리가 흔히 금수만도 못한 사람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어, 어떻게 인간이 저런 일을 할 수 있는가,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말을 듣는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아, 지옥의 가장 깊은 곳인 제구옥, 배신자들이 가는 지옥입니다. 자, 이곳은 이제 역시 층층이로 나눠져서 점점 심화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혈족을 배신했던 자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 더 깊은 곳으로는 조국을 배신한 자들이 가고요. 또 더 깊은 곳으로는 친족을 배신한 자들이 가고요. 또 여기서도 가장 깊은 곳은 은혜를 저버렸던 사람들이 가장 깊은 지옥으로 간다고 단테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도 여러분, 당연히 이 단테의 신곡은 천국과 지옥을 직접 보고 와서 기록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성경 권위와 같은 정도의 권위를 가질 수는 없는 것이죠. 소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이 소설이 이와 같은 구조와 내용으로 기록된 것은 인간의 오랜 경험에 의해서 지옥을 이렇게 묘사하는 것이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인간의 일상적이고 보통의 일반적인 경험에 의해서도 배신을 하는 것만큼 치명적인 것은 없다는 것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가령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스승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동료 제자들의 신의를 저버렸습니다. 주님께서 빌라도에게 정죄를 받았을 때에 그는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은 삼십을 성소에 던져넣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뉘우쳤습니다마는 회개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그가 고집이 센 사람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녕 주님과 그렇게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구나, 이런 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그가 스승을 배반했다는 것, 그리고 동고동락했던 동료 제자들을 배반했다는 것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가까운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볼 때 우리나라의 안타까운 역사에 이 매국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조국을 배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깝게는 이웃을 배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의 견지에서 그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은 신앙의 견지에서 볼 때도 그들은 참 극악한 짓을 저지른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신앙의 큰 두 줄기는 무엇입니까? 신앙의 한 줄기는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신앙의 그 다음 기둥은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웃을 헌신짝처럼 버린 것 아닙니까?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해악을 끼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나라를 빼앗기던 날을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은요, 그들은 국세를 뺏어다가 통치권을 넘기는데 날인을 했습니다. 그날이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이었고, 그것을 이제 눈치 보다가 뒤늦게 팔월 이십구일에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경술국치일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영달을 추구했습니다. 이 일에 관여했던 육십팔 명은 일본의 귀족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저마다 각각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으로서 그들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가치는 맨 밑바닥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웃과 조국을 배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라를 잃었던 서름은 참으로 뼈아팠습니다. 가까이에는 우리 드넓게 펼쳐져 있는 이 호남 평야의 풍요로운 곡식들을 저 군산항을 통해서 우리는 무수히 속절없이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광산과 철도와 산업의 이권들을 저들이 다 차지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들은 물질만을 빼앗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얼을, 얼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조선의 백성들은 어, 어떻게 했습니까? 눈앞에서 버젓이 나라를 빼앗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들고 일어서서 시위하는, 시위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민영환과 같은 그런 몇몇 분들이 자결할 뿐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저들은 우리, 저들은 우리를 무기력하고 체념하는 민족으로 만들어버렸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시편 백삼십칠 편에는 이 유대인들이 나라를 잃었던 서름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시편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말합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이 남왕국 유다는 저 강포했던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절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장기간 포위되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함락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이제 제삼 차 포로로서 바벨론으로 대규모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귀족이고 평민이고 할 것 없이 사회의 기관 인력들 전부가 사로잡혀갑니다. 다니엘도 이때 사로잡혀갑니다. 에스겔도 이때 사로잡혀갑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에서 읽어볼 수 있듯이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정말 굶주렸던 배고픈 어미가 자기 자식을 삶아먹는 극한의 비극이 이 참상을 단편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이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지배자들이 말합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저 지배자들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고 말합니다. 강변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고 어디 한번 기쁨의 노래, 너희들의 시온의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고 말합니다. 이때 슬픈 시인은 기록했습니다. 사 절을 보니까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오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나라 잃은 서름이 북받칩니다. 저 이역만리 떨어진 예루살렘 성이 못내 그립습니다. 이렇게 슬픔과 울분을 숨기지 못하는 시인은 계속 말합니다. 그처럼 극악하게 공격했던 에돔과 바벨론이 자기들이 했던 그대로 되갚음 받을 것이라고 그들은 노래합니다. 심지어 너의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것은 무슨 마음이겠습니까? 그들이 해도 해도 너무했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야겠습니다. 인류라는 이름으로 도대체 그렇게까지 해서 되겠느냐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와 같은 내용은 우리의 보통의 신앙적인 정서에는 부합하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 절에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한 대로 갚는 자가 복이 있을지라. 구 절에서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심한 저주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하고자 한다면 종교개혁자들이 언제나 주장했던 것처럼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합니다. 어떤 과도한 성경 구절, 우리가 이해하기에 심히 받아들이기에 어려운 성경 구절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성경의 정신에, 성경의 원줄기가 되고 뿌리가 되는 성경의 정신에 부합하도록 종속되도록 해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이 가차없는 저주의 구절들은 그 모든 내용을 포괄하는 더 높은 성경의 가르침에 종속시켜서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넘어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저주를 퍼부은 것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십니까? 공의로우신 성품입니다. 그 성품에 호소했습니다.
그러므로 반인륜적인 이 정복전쟁을 일삼은 그 바벨론은 자기가 행한 대로 그대로 되갚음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그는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악독한 전쟁 범죄를 일삼습니까? 천벌을 받아, 받아 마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난징 대학살 사건이 있습니다. 그 잔혹함을 여기서 우리가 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만 아, 그 당시 중국의 수도였던 난징을 그처럼 반인륜적으로 유린했다는 것은 역사상 결코 변명할 수 없을 일본에 씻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중국 정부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난징 대학살 사건을 기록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조금 자세히 살펴본다면 어떻게 그 짧은 육 주 동안에 삼십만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학살할 수가 있겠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수도 서울을 그렇게 학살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 사람들은 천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평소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잘 섬기시던 한 여집사님이 무심코 발언하신 내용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거슬러 가보겠습니다. 지난해 유월이나 칠월 정도에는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한창 일본 제품을 불매하자는 운동이 있었습니다. 자, 그 집사님이 이제 무심코 말하시는 것입니다. 아, 왜 굳이 불매운동까지 해야 되나? 그냥 쓰게 생긴 물건들, 평범한 그런 물건들 그냥 사서 쓰면 되지. 그게 왜 꼭 나쁘기까지 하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말씀을, 그 말하시는 것을 듣고서 어, 자연스럽게 두 번, 세 번, 세 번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그분을 탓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무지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그 집사님은 그저 자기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생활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가느라고 바빠서 뉴스를 귀담아 듣거나 볼 시간도 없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나란 일은 나라 일꾼들이 알아서 하겠지. 대통령을 우리가 어렵게 뽑아놨으니까 대통령이 어련히 알아서 잘하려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들게 국회의원을 뽑아놨으니까 알아서 잘 성심껏 봉사하겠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통의 민초들은 우국지사가 될 그런 겨를조차 없이 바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느라 그저 바쁠 따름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그분을 판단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누군가는 그러나 분명히 어떤 것이 진실된 사실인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분명히 그 상황을 분명하게 알아서 일상이 바쁜 사람들에게 깨우쳐주는 계몽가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나라를 빼앗기는 일이 없게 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합니다. 악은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신앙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에 악인을 미워하는 것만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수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그 나라의 범죄는 미워하되 그 국민은 미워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는 언제나 복음의 빚진 자들로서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일본에 복음을 전해야 할 사망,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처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복음을 나누어줘야 할 부르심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왜 일본 제품을 불매운동을 해야 하는가 하는 정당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은 옹졸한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대체 불가하거나 꼭 필요한 물건은 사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그것이 좋은 물건이라면, 그것이 꼭 요긴하게 필요한 물건이라면 우리는 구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불매운동을 참여하게 됩니까? 그것은 분명합니다. 악에게 자양분을 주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닛산 자동차가 한국에서 철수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닛산 자동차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알 턱이 없지요. 그러나 찾아보게 되면 닛산 자동차는 전범 기업입니다. 우리가 전범 기업을 키우는 사람이 되어서야 마땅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런 악의가 없었다 하더라도 내가 무심코 구입해서 그들이 얻게 되는 그 이득이 그들의 악을 배양하는 적극적인 원조가 된다고 하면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그때도 나는 무심코 별뜻 없이 하던 대로 하겠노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느냐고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은 별뜻 없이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결과적으로 점차 국가의 힘을 빼서 저들에게 주어버리고 소위 말하는 경제적 식민지로 우리를 전락하게 만든다면, 그래서 언제든지 그들이 가진 힘이 총칼로 돌변해서 다시 이 나라를 빼앗는 결과를 초래한다면 그것은 장담합니다. 결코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일이 아닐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 원리로 이단 제품도 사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들에게 자양분을 줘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신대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보다 한 살 어린 후배와 신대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때 저희, 어, 제가 섬기던 청년부 부목사님께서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신대원 성경 문제가 얼마나 어려운지 참 치사하게 낸다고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아, 얼마나 치사하게 내시는지 아무튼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그 일 년 후배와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이 후배가 삼육두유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이거 안식교 이단 아니냐. 우리 신학생들이 이걸 먹으면 되겠느냐. 괜찮아 형, 그냥 먹어. <laughs> 이래가지고 먹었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어, 붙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무심코 하는 이것이 그들에게 자양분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번만 더 생각한다면 이것은 심각한 일이 됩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하는 주님을 보고 가슴을 치면서 따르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 여인들이 가슴을 치면서 주님을 따르고 있었을 때 십자가를 걸머지고 가시던 주님께서 몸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 말씀은 역사적으로 주님이 가르치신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후 칠십 년에 있을 이스라엘의 또 하나의 참혹한 멸망을 가리키신 것이었습니다. 장차 로마가 다시 한번 예루살렘을 살육하고 유대인들을 전 세계로 흩어버리게 될 사건이었습니다. 그 참화를 생각할 때에 주님의 마음은 참으로 아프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죄도 없는 푸른 나무이신 주님께도 이렇게 십자가에 고난과 죽으심을 가하는 로마 사람들이 자기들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마른 나무와 같이 썩어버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마나 그 받는 형벌과 참화가, 참화가 심하겠냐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여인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바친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신의 가장 진실한 마음을 주님께 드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같은 마음으로 이웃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품는 사람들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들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붙여주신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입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하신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악 중에서 죽어가는 너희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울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의 뜻은 죄악 중에서 망해가는 너희가 사랑하는 조국 이스라엘을 위하여 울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이제 며칠이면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광복절 기념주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 신앙의 선진들의 신앙은 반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다만 주님을 사랑했건만 그들의 신앙은 정부를 반대하는 아이러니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마치 저 로마 제국 시대와 같습니다. 그 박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신앙에 충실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 당국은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황제 숭배를 거절하는구나. 너희들은 참 신인 황제 숭배를 거절하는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신론자라고 낙인이 찍혔습니다. 참된 하나님 참신을 모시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건만 로마 당국에게는 무신론자라는 낙인이 찍힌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 신앙의 선진들의 신앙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불신앙의 시대입니다. 이웃과 나라와 민족을 외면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신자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자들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자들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